하이패스 단말기 선택에 고민 중이신가요? TL 칠이공 에스 플러스는 세련된 블랙 컬러와 컴팩트한 동그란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 어디에 두어도 깔끔하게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태양광 충전 기능이 탁월해 별도의 전원선 연결 없이 자연광만으로도 충전이 가능해 배터리 걱정 없이 완전 무선 사용이 가능합니다. 설치도 매우 간편해 흡착식이나 벨크로 방식으로 깔끔하게 부착할 수 있고 무선이라 차량 내부가 정돈되어 보입니다. 동작 상태를 엘이디로 쉽게 확인할 수 있고 음성 안내 기능 덕분에 통행료 결제 여부를 직관적으로 알 수 있어 고속도로 이용이 훨씬 편리해졌어요. 빠른 무료 배송과 합리적인 가격까지 더해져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실제 사용자들도 만족도가 매우 높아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